고등학교 일 학년 동아이병민 본문 오가인가요? 네. Miss Lee said, Miss Lee가 이렇게 말씀하셨어. Since we have a new student. Since가 이때는 때문이라는 뜻이야. 왜 그러냐면 우리가 since가 현재 완료 시제가 쓸 때는 이게 뭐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 오고 주어 다음에 has나 have 피피가 오잖아. 이러면 우리가 현재 완료로 그러지. 이 현재 완료 시제와 함께 쓰이는 경우에 있을 때 이 since는 그 시절 이후로 이 말이거든요. 여기는 이후로가 아니고 뭐야? 때문이지. 뒤로 보니까 현재 완료가 아니야. 현재 완료나 완료 시제일 때만 이후로를 쓰는 거지. 나머지는 그냥 때문에는 뜻이야. 알겠니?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학생이 새 학생이 있기 때문에 let's have 가져보자. Let는 let us의 줄임말이죠. 우리 have 해보자. 특별한 예, 환영의 점심 식사를 해보자. For him, 그를 위해서 이번 주 금요일 날. I'll make bibimbap for all of you. 너희들 모를, 모두를 위해서 비빔밥을 만들 것이다. 그거 어때? How does that sound? 그 비빔밥 계획 어떻게 들리니? 어때? The room was flooded with. 자, be flooded with는 숙어죠. 뜻은 뭐뭐로 넘치다. 우리 보통 이거를 full of로 써도 되고 filled with로 해도 돼요. 대신에 full은 of가 오고 filled는 with가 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뜻은 뭐뭐로 가득 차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 방은 뭐로 가득 applause가 갈채야. 갈채. 박수 갈채로 꽉 찼다. 뭐 하면서 그 학반에 있는 그 반에 있는 학생들이 교환한 거야. High fives를 교환을 하면서 박수 갈채로 꽉 찼다. 선생님의 그런 계획에 신이 났던 거지. It wasn't because, 이것은 뭐 때문이 아니었다? They were excited about welcoming the new student. 그 새 학생을 환영하는 것에 대해서 그들이 기뻤던 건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피, 즉 과거 분사는 무엇을 위해서 나타내니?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게 되죠. 그렇죠? 그들 왜 신이 났어? They were excited about 뭐뭇에 대하여 신이 나다라는 뜻인데 다른 게 아니라 학생 새로운 전학생 때문에 그 전학생을 반기고 환영하는 그것 때문에 신이 났던 건 아니었다. 뭐 때문이었다? 그래서 not A but B. A가 아니라 B. 뭐 때문이다? 그 학생들은 이미 알고 있었지요. 명이다.
라는 것. 뭐라는 것? 그 담임 선생님이 was an amazing cook. 놀라운 요리사였다. 즉 요리를 굉장히 잘하는 분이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었어. 그렇죠? 그래서 항상 이 명의 that이 뭐냐? 생략될 수도 있죠. 뭐뭐라는 사실. 그 선생님이 놀라운 요리사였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걔네들이 그렇게 신이 났던 거지. A few는 몇몇이라는 뜻이죠. 이 a few 다음에는 반드시 복수 명사가 옵니다. 즉 며칠 후에. The day of the welcome lunch, 즉 환영의 점심의 날이 다가왔어. 이게 주어고 동사고. 환영 점심의 날이 다가온 거야. 자, by eleven thirty a m, 열한 시 삼십 분까지 there wasn't a drop of concentration. 자, drop이 뭐, 이거 물방울 같은 거거든요. 물방울이니까 어떻게 한 방울조차 없었다는 거죠. 어디 그 집중이 흐트러지지 않았단 말이죠. 집중이 떨어지는 면. 여기서는 a drop 하면 어떻게 보면 방울도 되지 뭐 돼? 하락, 저하 이렇게도 되는 거죠. 즉 concentration 하면 집중이잖아요. 집중 저하가 하나도 없었다. There wasn't a drop of concentration in the students' eyes. 학생들은 눈을 들여다보면 집중력이 계속 유지가 되었던 거지. <clears throat> 그리고는 the lunch bell rang. 점심종이 울렸어. 자, 그럼 학급은 like Olympic runners. 마치 올림픽 선수들, 달리기 선수들처럼. 여기는 전치사지. 좋아하다가 아니고 뭐뭐처럼이라는 뜻이야. 마치 올림픽 달리기 선수처럼 어떻게 starting blocks 어디 starting blocks 뭐야? 출발대잖아. 이렇게 달리기 선수 보통 이러면 어때요? 여기 이거 있죠, 이거 출발선. 여기 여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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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박 블락이거든. 이 출발선에서 출발선에서 이 출발선에서 바깥으로 나오는 coming out하는 올림픽 선수 마냥 아이들이 그들의 그 좌석에서 leap 뛰쳐올랐다. 자, leap은 폴짝 뛰어오르다는데 leap out of 이렇게 하면 뭐뭐를 박차고 뛰어오르다.
애들이 박차고 뛰어올라요. 근데 여기 보면 올림픽 선수들은 명사인데 여기 coming out of the starting block은 이 있는 현재 분사가 앞에 명사를 꾸며주는, 수식하는 기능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I saw a boy running fast. 무슨 말이니? 빨리 달리는 소년을 봤다. 이 말이거든. 그럼 여기 running fast가 현재 분사잖아. 기능은 뭐냐면 이 a boy라는 명사를 뒤에서 수식해 주는 거야. 그러면 올림픽 선수들은 뭐 하는 거야? 그 출발선에서 나오는 거잖아. 출발선에서 뛰쳐나오는 거잖아. 팍! 출발 총성을 들으면 뛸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는 coming out of the starting block이 앞에 있는 올림픽 runner를 꾸며주는 거죠. 마치 그렇게 올림픽 선수들이 막 출발선에 뛰어나오는 것 마냥 벨이 울리자마자 학급 아이들은 simultaneously, simultaneously 동시에거든요. 동시에 뛰쳐올랐다. 그들의 좌석에서부터. leap가 leap라는 동사가 도약하다는 말이야. 도약. 도약. 펄쩍 뛰어오는 개구리가 뛰는 그런 모습이죠. 자, 그래서 그 학급은 cheered, 환호했다. 이거는 뭐뭐 할 때거든요. 뭐 할 때? 그 담임 선생님이 미스리가 들어오셨을 때 학급으로 뭐와 함께? 큰 카트와 함께 들어오셨. 그렇죠? 여기 지금 중요한 문법 요소가 지금 있죠. 뭐야? 이게 바로 도치야, 도치. 도치가 뭐냐면 수, 순서가 바뀌었단 말이야. 이게 무슨 도치냐면 부사구 도치야. 원래는 이랬어. A big bowl was on the cart. 자, 선생님이 카트를 들고 오셨는데 카트 위에 뭐가 있어? 큰 접시가 카트 위에 있었다. 이게 정상적이다. 우리가 아는 주동부거든요. 근데 이게 어떻게? 순서가 바뀐 거지, 이렇게. 오케이? 왜요? 여기 있는 부사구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 부사구 강조를 위해서. 지금 순서가 바뀐 겁니다. 원래는 a big bowl was on the cart인데 on the cart 다음에 동사가 심지어 나오고 주어가 뒤로 빠진 거야. 두 가지 이유, 강조하기 위한 것도 있고 또 하나가 주어가 너무 길 때. 지금 주어가 굉장히 길죠. A big bowl with a silver cover. 그러니까 이런 거야. 큰 그릇인데 이렇게 어떻게 은색 뭐가 달리 은색 뭐가 있는 뚜껑 있는 카트를 선생님 어떻게 들고 오신 거지. 바퀴에 달린 카트를. 이런 모습이죠. 자, 미스 리가 이렇게 말씀하셨다. Get in line. 줄 서라. For your bibimbap. 너희 비빔밥을 위해 줄 서라.
그래서 학생들은 got in line, 줄을 섰어. 미슬리가 이거는 열다는 말이죠. Open. Uncover는 덮, 덮다가 cover니까 uncover는 그릇을 이제 덮개를 연 거죠. 큰 그릇의 덮개를 연 거야. 역시 또 뭐야? 똑같지. 부사구, 동사, 주어지. 역시 이것도 뭐야? 부사구 도치입니다. 부동주. 원래는 뭐야? White rice and nothing else was inside. 흰 쌀과 쌀밥과 아무것도 다른 것이 들어있지 않았다 이 말이죠. 그 안에는. 이게 또 도치입니다. 학생들은 헷갈려서 puzzled는 제가 이게 무슨 말을 하냐면 이거 바꿀 수 있는 게 몇 개거든요. Confused, 혼단, 혼동되는. Confused, puzzled, confused. 혼란스러웠어. 혼란스러웠어. 이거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잖아. 피피가. 수미란 여학생이 소리 질렀어. 웃다가 아니고 울다가 아니고 소리 질렀어. You said, 선생님이 말씀하셨잖아요. We were going to, be going to인데 was나 were going to 동사원형에서 뭐뭐 하려고 한다. 과거 진행이죠. 우리가 비빔밥을 먹을 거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You said we were going to. 왜냐면 말씀은 언제 한 거야? 과거에 한 거지. 근데 뭘 한다 그랬어? 비빔밥을 그 말씀을 한 건 과거인데 먹을 먹을 거란 건 언제야? 말했을 때보다는 나름대로 미래겠죠. 근데 지금 뭐야, 이게 현재로 봤을 때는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지. 이 문장을. 선생님이 말씀하신 건 과거. 근데 말씀하신 것보다 비빔밥 먹는 건 그 이후지. 그래서 were going to인 거야. 그래서 미래야. 그리고 과거의 미래. 그럼 얘를 뭐로 바꿀 수 있어? Would로 바꾸면 돼. 그리고 would가 유명한 과거의 미래거든요. 아니, 선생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비빔밥 먹는다고 했잖아, 오늘. 근데 이게 뭐예요? 맨밥만 가져왔네요. 미슬리가 대답하셨어요. 그렇지. 내가 그렇게 말했지. 이 I did는 내가 그렇게 말했던 거야. 이런 이것은 it's a new kind of bibimbap. 새로운 종류의 비빔밥이야. 준호가 소리 질렀어. 말도 안 돼. No way. That's not bibimbap. 그건 비빔밥 아니에요. 선생님이 물어보시죠. What's wrong? 뭐가 문제지? Isn't the rice enough? 야, 이 흰색 쌀밥만으로도 부족하냐? No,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it's the other ingredient. 이것은 다른 재료들이에요.
바로 이게 그 유명한 it that 강조 구문이에요. 뭐를 강조하는 거야? The other ingredient를 강조한 거죠. It that 강조 구문. It that 강조 구문일 때 이 that은 대부분 관계 대명사가 되는 경우가 많아. 지금 무슨 격이야? 주격이지. 근거가 뭐죠? 이게 make란 동사는 나왔지만 주어가 없죠, 앞에. 그래서 주격이에요. 그래서 뭐야? 비빔밥을 정말 맛이 좋도록 만드는 건 다른 재료예요. 흰쌀밥이 아니라고요. 원문을 읽어보면 The other ingredients make bibimbap taste so great. 이렇게 된 거죠. 맞죠? 그럼 이 make가 무슨 동사야? 우리 중삼 때도 배웠던 사역 동사죠. 사역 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로 동사의 원형이 와. taste라는 동사 원형이 왔어. 게다가 우리 taste라는 이 동사는 감각 동사라고 그랬지. 그럼 뒤에 뭐가 나와? 형용사가 따라와야 돼. 자, great이라는 형용사가 따라왔네. 어떻게 can the other ingredient taste so good together? 선생님 질문하는 거죠. 야, 어떻게 하면 그 다른 재료들이 맛이 좋을까? 함께. When they are so different from one another. 그 재료들이 서로 서로와 너무너무 다른데. 콩나물에, 시금치에, 고기에, 계란에, 참기름에, 고추장에 이렇게 수많은 재료들이 그 재료들이 서로가 각자가 너무 so different from each other. 각자와 너무 다른데 어떻게 그렇게 맛이 좋아? 선생님이 innocently, innocent면 보통 요까지가 뭐야? 결백한 이라거든요. 그렇죠? 근데 어떻게? 좀 약간 천진난만한 척, 모르는 척 물어본 거야. 그러니까 어, 어떻게 그러면 그 재료들이 서로 이렇게 맛이 다른데 그렇게 섞이니까 맛이 좋을까? 왜 그럴까? 라고 능청맞게 순수하게 아무것도 모르는 척 물어보신 거지. 그때 지우가 말해요. The different taste. 그 각각의 다른 맛들이 각 재료가 가지고 각각 다른 맛들이 come together 말. 즉 are united라고 표현된 거야. 즉 합쳐진다. 수동태로 지금 바꿀 수 있는 거죠. 아, 선생님 당연하죠. 그 각각 다른 맛들이 서로 합쳐집니다. 뭐 하기 위해? 창조하기 위해요. Wonderful new taste. 바로 훌륭한 맛있는, 새로 훌륭하게 맛있는 새로운 맛을 내기 위해서 합쳐지는 거죠.
That's right. 그 말이 옳아. Each ingredient 각이죠. 이게 단수입니다. 동사도 단수가 온 거죠. 각각의 재료는 has 이것만의, 이게 보통 수동 어, 그, 어, 이, 이렇게 딱 합쳐서 쓰죠. 이 에, 소유격이잖아. 이것만의란답니다. 예, 역시 또 수일치가 이렇게 이루어지거든요. 만일에 they였다라면 어쩌고 저쩌고 their own이 됐겠죠. 그들만의. 각 재료는 이것만의 특별한 맛이 있어요. 특별한 색깔과 특별한 느낌이 있는 거지. 그러나 when they are mixed, 아까 제가 말했잖아. 그쵸? 아까 뭐라고 했어? Are mixed 또는 are united. 서로 합쳐질 때 함께 수동태 되어져. 왜냐면 재료가 섞어지는 거고요. 재료가 합쳐지는 거죠. 인간의 의지에 따라. 그 재료들은 create 만들어. whole 전체. 그렇죠? 근데 이 전체가 바로 선행사죠. 이거 포기하지 않지 않나? 자, when they are fixed to get mixed together. 그들이 이게 뭐 재료가 합쳐졌을 때 그 재료들은 어떻게 전체를 만든 거지. 이게 선행사야. 근데 그 전체가 선행사이기 때문에 수일치가 이렇게 is가 된 거죠. 이게 단수잖아요. 그렇죠? 그 전체는 much greater than the sum of its parts. 이게 바로 주제입니다. A whole, 읽어볼까요? A whole is much greater than the sum of its parts.
어, 스마트
그렇죠? 이것의 부분의 합. 알겠나? 그러니까 만일에 이렇게 요소가 있었잖아. 얘를 합한 것보다 얘를 어떻게 한 거야? 이런 식으로 한 게 더 낫단 말이지. 이렇게 전체 부분에 합을 하면 네 개인데 이것도 네 개에 네 개잖아. 근데 이 네 개는 어떤, 어떤 네 개야? 융합이 된 네 개지. 여기는 따로 국밥이잖아. 이렇게. 융합이 된 네 개. 즉 이렇게 융합이 된 게 얘도 네 개, 얘 네 개지만 융합된 네 개가 그냥 따로 네 개보다 훨씬 더 낫다 이 말이죠. 전체가 이 부분들의 합보다 더 낫다 이 말이죠. 이해됩니까? 이거는 이게 주제입니다. 주제. 주제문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much가 뭡니까? 바로 비교급 강조 또는 수식하는 거죠. 비교급 강조는 보통 다섯 개를 암기해야 돼요. Much, a lot, even, still, Far까지. 물론 by far도 있긴 있지만 요 다섯 개는 무조건 비교급 수식 강조하는 거라고 암기해야 돼요. 자, 그 다음 갑시다. 그래서 준호가 말했어. I see your point. 당신의 요점을 본다는 것은 이걸 이해한다는 말이야. 선생님이 지금 하시고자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다. Our class, 우리 학급은 is just like 뭐와 똑같다는 거죠. 뭐뭐와 같다는. 뭐와 같대요? 비빔밥 한 그릇과 같다는 말씀이시죠? That's an interesting idea. 흥미로운 생각이에요. I haven't thought. I hadn't 뭐야? Had 피피가 뭐야? 과거 완료죠. 뭐 할 때까지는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다. 할 때까지 선생님이 그것을 언급하실 때까지. 자, 시제표를 그려볼까요? 언급은 언제 한 거야? 과거에 한 거지. 그렇죠? 하지만 걔는 그 언급을 들을 때까지는 평생 비빔밥과 학급이 무슨 관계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아예 생각해 본 적이 없죠. I hadn't thought. 그렇죠? 요 시제차가 딱 나죠? 이 과거 완료 시제와 과거 시제의 차이가 이제 나오는 겁니다. 아, 선생님이 그렇게 말씀하실 때까지는 제가 생각조차 못 해봤네요. 라고 미스 리가 아, 아, 이거 어, 선생님 말씀하신다. 아, 이거 네가라는 것은 누구야? 아, 준호의 말이구나. 아, 준호가 네가 말을 그 말을 때까지 어, 내가 그런 생각하지 못했는데. 아, 흥미로운 생각이야. We 뭐 능청스럽게 얘기하시는지 모르겠네요. 그렇죠? 근데 아, 모르는 척 하신 거죠. 미스 리는 뭐 하면서 그녀가 노력하신 거야. 숨기고자 그녀의 미소. 왜 미소를 숨겼을까? 아, 얘가 이제는 이해하는구나. 아. She went outside. 그녀는 교실 바깥으로 이제 나가셨죠. 그리고 어떻게 brought in, 가지고 들어오신 거야. 예, bring in은 가지고 들어오다 말이죠. 뭘 가지고 들어와서 another cart, 또 다른 카트인데 이번에 카트는 어떻게 with all the other ingredients. 그 모든 다른 뭐야 네, 재료들이 다 꽉 차 있는 걸 들고 오신 거죠. 그녀가 이렇게 말씀하시죠. All this talk about food. 이 모든 음식에 관한 이야기 또는 대화, conversation이죠. 음식에 관한 이 모든 대화, 이 conversation은 is making, 지금 현재 진행형입니다. 만들고 있다. My mouth water. 자, 여기 지금 make가 진행형이지만 어차피 얘도 사역동사잖아. 그리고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로 동사 원형인 거죠. 자, my, uh, my mouth water 하면 군침이 돌다라는 영어 표현이거든요.
원래 이렇게 써. My mouth waters 하면 군침이 돌다. 이 동사 원형입니다. 이게 water는 물이라는 명사가 아닌 거죠. 아, 그녀가 뭐라고 그래? 아, 그 음식에 대해서 다 이렇게 말하고 나니까 이제 내가 어떻게 내 군침이 막 도네. 이런 거지. Let's mix it up. 이제 섞어보자. The students put, 학생들은 집어넣었다. 모든 재료들을 큰 그릇에, 대접에다가. 그리고 took turns, 이거 나오죠. 이 학교에서 했거든. 지금 이 가야고등학교에서 했거든. Take turns ing. 선웅아, take turns ing 무슨 뜻이라?
네. 그 교대로 뭐뭐를 하다.
그렇죠. 순서를 지켜가며, 교대로 또는 순서를 지켜며 동명사 하다라는 말입니다. 저쪽 이 와이비엠에서는 took turns guarding the stable. 순서를 지켜가며 순서를 돌아가며 또는 교대로 그 어, 축사를 보호했다라고 나오거든. 똑같아. 어, 똑같단 말이죠. 그리고 이 와이비엠에 했던 교재 보면 어, give, uh, give a light of hope, 희망의 빛을 비춰줬다가 어디 나오냐면 이 천재 이재영이 나와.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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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천재 이재영 아니고 동아이병민에. 그러니까 동아이병민 뭐죠? 아, 비상홍. 그러니까 비상홍과 와이비엠이 비슷한 두세 문장이 비슷하고 여기 와이비엠이 뭐 너희하고 비슷한 거야. 그러니까 학교에서 이제 그런 걸 공통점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뭘 하면서 순서를 돌아가며 교대로 그 재료들을 mixing up, 섞는 거지. 그 큰 숟가락을 활용하여서. 자, 이번 미카엘이라는 애가 어떻게 러시아 같은 새로운 애죠. had a chance, 기회를 가졌다. 뭐 할 기회? 섞을 기회. 그래서 이 to 부동사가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한다 해서 형용사적 용법이 된 거죠. 어떤 기회? 그의 첫 번째 비빔밥을 섞어볼 기회를 가졌던 거야. As 하면서 그 학생들이 gather 모였다. In a circle 동그라미, 즉 둥글게 모였다. 뭐 하면서? 비빔밥을 먹으면서. 그 비빔밥 어떻게 그날 여기 지금 분사 구문이야. 자, 모인 거는 첫 번째 주요 이벤트야. 이게 주요 행위와 사건이고 얘는 분사 구문은 primary, 즉 예, 부차적 사건이거든. 무슨 말이냐면 일단은 모인 거는 주된 상황이잖아. 근데 뭐 하면서? 먹으면서 모였겠지. 그래서 모였다는 행동과 먹다는 행동이 동시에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발생할 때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게 바로 분사구문이죠. 왜? 뜻이 뭐니? 뭐뭐 하면서거든요. 그러니까 뭐 하면서 모였다? 비빔밥을 그날 먹으면서 모였을 때 그들은 got to know. 자, get to know는 알게 되다라는 숙어예요.
그들은 알게 되었다. 뭐를? 미카엘과 서로서로를 더 잘 알게 되었다는 거죠. One another는 두 명, 아니 세 명 이상을 얘기할 때 서로서로. 그들은 시작했다. 뭐 embrace는 품다 또는 포용하다는 뜻입니다. 수용하다, 품다, 포용하다. 뭐를 포용해요? 그들의 차이점들을 품고 즐기기 시작했어요. begin이라는 동사는 이렇게 to 부동사도 되지만 뭐도 된다? 동명사를 써도 아무 문제 없어요. 그렇다면 they began embracing and enjoying their differences. 아이들끼리 이제 드디어 차이점을 포용하고 수용하고 인정하며 즐기기 시작했다. 내일은 will be different. 이제는 다른 날이 될 것이다. 왜? 이제 내일부터는 더욱더 성숙된 자신들의 모습을 발견하기 때문에 그런 거지. 그러나 in a good and 비빔밥 way. 좋고 비빔밥에 가져두는 그런 방식으로. 왜? 비빔밥을 섞어도 더 맛있어지니까, 더 좋아지니까. 그런 비빔밥식 방식으로 우리는 더 달라질 것이다.